아, 헛된 꿈이었구나. 이게 안 되는 건데 나 혼자 진짜 발악한 거구나. 제가 너무 힘들어서 영상을 페이스북에 하나 올렸습니다. 11살짜리 백인 아역 배우가 장문의 글을 남깁니다. 미스터 종맨, 슬퍼하지 말아요. 당신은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쳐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그래, 한 번 더 해보자. 그래도 안 되면 내 주변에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여러분들에게 I hug you. 종맨 킴입니다. Not Spider-Man, not Superman, not Snowman, 종맨. <laughs> 뭐 미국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는데 한국 분들에게도 뭐 다 알아들으시죠? 저는 헐리우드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인 배우 김종만입니다. 넷플릭스 미드 love 시즌 2 그리고 팍스 스튜디오 speechless 시즌 3 그리고 뭐 여러분들한테는 이 모습이 좀 기억에 남으실 텐데 애플 아이폰 광고죠. 예, 그 빨간 옷 입은 엘비스로 출연을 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마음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힘들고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 그걸 포기하지 말고 한 번 더 좀 도전을 했으면, 그렇게 좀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 경험을 여러분들과 좀 쉐어하고 싶습니다. 무작정 하기라는 게 필요합니다. 뭐 좀 대단한 걸 얘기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아, 이거 대단한 겁니다. 예, 이까짓 거 아니고요. 대단한 겁니다. 이 무작정 하기가 어떤 뜻인지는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이 스피치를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얼마나 파워풀한지. 저는 10년 전에 30대 중반의 나이로 대학로에서 연극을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극단도 가지고 있었고 대학교에서 강의도 하고 연기 강의도 하고 그러면서 뭔가 좀 안정된 생활을 이렇게 좀 해보려고 노력 중이었습니다. 근데 제 안에, 제 마음 한켠에는 이렇게 살다가 내 인생이 정말 평범하게 끝나는 거 아니야? 라는 큰 두려움, 큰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30대 중반이 됐으니까 내가 뭔가 내 삶을 리셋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이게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되게 예민했고 웃지도 않았고 24시간 연기 얘기만 했습니다. <laughs> 예술가. 그리고 저는 희귀병에 걸렸었습니다. 병명을 모르는. 그래서 계속해서 말라갔습니다. 해골처럼. 이러한 상황에서 솔직히 죽으려고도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그래, 어차피 이렇게 죽으나 저렇게 죽으나 어차피 죽는 거 똑같은 거 아니냐. 그래, 그러면 내가 좀 하고 싶은 거 이거 좀 하다가 나 죽자. 내가 살고 싶은 방향대로 한번 살다가 한번 죽어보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미국에서 내가 한번 3년만 한번 살아보자. 거기서 한번 견뎌보자. 제일 내가 두려운 나라, 제일 무서운 나라, 연기의 본고장이자 브로드웨이, 헐리우드가 있는 미국 가서 내가 3년만 한번 견뎌보자라는 미션을 갖게 되고 미국으로 갑니다. 어떻게 해요? 무작정. 예. 모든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저는 뉴욕으로 떠나서 뉴욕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 처음에 뉴욕에 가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힘들었습니다. 영어를 한마디도 못하는 상태로 갔습니다. 영어로 연기를 한다는 사람이 <laughs> 영어를 못하고 가서 아무튼 무작정 또 들이밀고 그래서 뉴욕의 유명 연기 스쿨에 합격을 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 가서 제가 제일 많이 쓴 말이 sorry, I'm sorry, I don't know. 그리고 저게 무슨 뜻이야? What does that mean? 그 말을 계속 반복, 반복, 반복하는데 짜증이 나죠. 맨날 물어보니까 자기도 공부해야 되는데 classmate들이 인상을 팍팍 씁니다. 그러면 딴 데 가서 물어보고. 근데 제가 I am stupid, I'm stupid, please help me.
그러면서 그 친구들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한국 대학로에서 활동할 때의 그런 예술가로서 자존감, 자존심 뭐 다 내려놓고 성격들 다 내려놓고 계속해서 그렇게 무작정 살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졸업을 하게 되고 좀 쉬면 되는데 <laughs> 저는 또 거기서 더 유명한 연기 스쿨에 들어가서 또 합격을 하게 됩니다. The Acting Studio라는 데서. 이때 저는 제임스 프라이스라는 제 연기 스승이죠. 스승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저 제임스 프라이스가 첫 수업 시간 때 저희들에게 해준 말이 제 인생에 있어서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줍니다. Act before you think. 한국말로 하면 행동하라. 생각이 일어나기 전에. 아, 야, 저거 무작정 하라는 뜻 같은데? 뭔지 모르겠지만, 아니 한국에서는 야, 생각 좀 해. 움직이기 전에. 근데 정반대였어요. 그래, 내가 어차피 미국까지 온 것도 무작정이었고 뉴욕에도 지금 무작정 살고 있으니까 연기도 한번 그냥 무작정 해보자. 아, 몰라도 계속 물어보고 인상 쓰면 웃고 I'm stupid 하고 마구마구 그렇게 무작정 살았어요. 그래서 13명에서 시작한 그 험난한 코스에서 다 탈락하고 6명 중에 1명으로 저도 졸업을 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너무 힘들죠. 너무 힘든 이 상황에서 두렵고 불안하고 도망치고 싶은 제 자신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작정 해, 종맨. 아무리 미숙하더라도 지금 당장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무작정 무작정 하다 보면은 괜찮아. 지금 도전 중이지, 종맨? 그러면 괜찮아. 울어도 울어도 괜찮아. 하고 저는 무작정 살게 됩니다. 그러면 안 힘드냐고요? 무진장 힘들어요. 죽어버릴 것 같아요. 예. 죽으려고 가는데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근데 왜 하느냐? 이렇게 힘들어도 원동력이 되어주는 거는 제 자신의 그 가능성에 대한 호기심 때문입니다. 내가 어디까지 가능하지? 너무 궁금해요. 어디까지 갈 수 있지? 내 꿈은 어디까지이지? 그래서 이렇게 무작정 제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3년의 과정을 저는 끝내고 뉴욕에서 미션을 성공시켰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오면 되는데, 그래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무작정 헐리우드로 한번 내려가 보자. 제가 무작정 하기 리스트들 이것 중에 제가 한 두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전 배우니까 오디션을 많이 봐야 됩니다. 똑똑 두드리고 딴 데 가라면 똑똑 두드리고 거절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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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계속 만나다가 뭐 흑인 친구 백인 친구 같이 오디션 보러 가고 걔네들은 다 떨어지고 저 혼자 이 제니 스트리클린 탤런트 에이전시 이 소속사에 제가 합격하게 됩니다. 무작정. 야, 이제 다 열렸다. 내 헐리우드의 삶 이제 시작이구나 했는데 실제로 제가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예. 제가 아시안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헐리우드 시스템 자체가 서바이벌 시스템입니다. 오죽했으면 액팅 올림픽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그래도 더 한번 해보자 무작정 하다가 큰 오디션을 받게 됩니다. 마던 패밀리라고 큰 미드죠. 유명한 미드 팍스 스튜디오에서 제가 오디션을 보러 갑니다. 갔는데 제가 떨어졌습니다. 팍스 스튜디오. 지금 저 얼굴 보면 뭐 오만 인상 다 쓰고 있는데 제가 그때 어떤 상태였냐면 너무 열심히 준비해서 백인 이 캐스팅 디렉터 분 앞에 딱 서서 첫 번째 대사를 이렇게 영어 대사를 Hello, this is what I think. Stop! 그럼 그만하라고. Sorry, we need American accent. 얼굴이 시뻘개지고 심장은 터질 것 같고 나가라는데 어떻게 해요? 나가야죠. 그것도 못 알아듣고 그냥 나왔을 거예요. 나오다가 이 벽을 발견하고 무작정 찍어서 SNS에 제가 올렸습니다. 이날을 내가 잊지 말아야지. 당시 제 저 얼굴 보면 알겠지만 먼지같이 느껴졌고, 아, 헛된 꿈이었구나. 이거 안 되는 건데 나 혼자 진짜 발악한 거구나. 한국으로 그냥 돌아가자. 포기하고. 그랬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뭐 호기심, 꿈, 계속해서 저는 또 무작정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계속 오디션 거절감, 오디션 거절감 하다가 제가 넷플릭스 미드 love 시즌 2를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게 됩니다. 이 출연을 계기로 뭐 대우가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뭐 개인 트레일러도 막 주고 길거리에서 뭐 사람들이 알아보고 백인 흑인 친구들이 제가 뭐 드라마 찍고 스타가 됐다 뭐 이런 느낌 이전에 처음으로 이 미국 사회에 내가 받아들여졌구나, 처음으로 헐리우드 이 장벽 안에 내가 받아들여졌구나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능하구나, 내 꿈이 헛된 꿈이 아니었구나. 그리고 그거를 몸으로 이렇게 처음으로 체험한 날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저는 헐리우드 스튜디오를 도장 깨기 하듯이 계속 오디션 보러 다니다가 악몽의 팍스 스튜디오에 다시 왔습니다. speechless 시즌 3에 출연하게 됩니다. 이번엔 트레일러를 주더라고요. <laughs> 트레일러 주고 저번보다 더 큰 역할로 실제로 제가 리벤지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저는 계속 헐리우드 스튜디오 도장 깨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애플 아이폰 오디션을 봅니다. 오디션 보러 가서 또 깨집니다. 왜냐하면 노래를 준비해야 되니까. 그래도 그래, 난 노래 못해도 하자. 역할도 이 역할 아니었습니다. 뭐 에스키모 역할인가 그랬어요. 저 아니었어요. 그래, 어차피 나도 안 뽑는데 뭐하러 가. 하지만 무작정 그냥 들어가 보자. 이왕 들어갈 거 가서 좀 즐기자. 이런 마음으로 막 즐기고 발차기도 하고 뭐 태권도도 하고 막 그랬어요. 시킨 대로도 하고 안 시킨 것도 하고. 그랬더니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애플 아이폰 전 세계 TV 나오는 광고였더라고. 이렇게 전 세계에 나갔는데 그 한국에도 5개 방송사를 통해서 나왔다고 저희 어머니가 아버지가 통화를 저랑 하고 있었는데 제가 눈물이 났어요. 운전하다가. 미국에서 아무리 제가 열심히 막 해도 한국 부모님들이 알 길이 없어요. 근데 처음으로 내 아들이 나오는 거를 이 채널 돌려봐도 있고 저 채널 돌려봐도 있고 밤마다 연속극 전후에 있고 그래서 너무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처음으로 제 자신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파티를 막 무작정 엽니다. 힘들면 그냥 파티 열어요. 돈 없어도 뭐 불고기 뭐 당면 무쳐가지고 애들 오라 그래서 와 코리안 푸드 하면서 막 주고 그래요. 그리고 생일 파티를 크게 열어서 한 150명 정도가 모이는데 어느 날 제가 스피치를 하게 됩니다. 내 꿈에 대해서. 내 꿈은 3년 안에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아시아인 최초로 받을 거야. 사람들이 하하하호 하면서 웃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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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erious. 그리고 3년이 지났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미션 실패. <laughs> 실패했습니다. 아, 노미네이트도 안 됐어요. 예. 대신에 저는 이렇게 세바시 팀들과 여러분들과 200명 여러분들과 세바시 무대에 섰습니다. 예. 그러면 실패냐? 실패는 맞지만 되게 근접했습니다. A에서 B까지 중에 저는 A 다시에 와 있어요. 실제로 오스카상을 받은 랄라랜드, 유명한 영화죠. 그 촬영 감독인 이분과 애플 광고로 촬영을 하고, 그리고 저는 나온 무수히 많은 미드들, 그리고 헐리우드 그 돌비 시어터, 아카데미 시상식이 열리는 그 동네에 살고 있습니다. 일부러 이사 갔어요. 매일 보려고. 그리고 저 바로 옆 건물 차이니즈 시어터에 제 얼굴이 나온 영화가 상영이 됩니다. 바로 옆이에요. 거의 다 왔어요. 그리고 뭐 백인 친구들이 저를 주인공을 안 써주니까 제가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장편 영화 두 편을 제작을 해서 제가 주인공하고 다 해먹었어요. 그렇게 많이 왔습니다. 앞으로 갈 겁니다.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오늘부터 제 꿈은 3년 안에 아시아인 최초로 남우주연상을 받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지켜봐 주십시오. 안 되면 그때 가서 또 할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힘들어도, 물론 도전하다 보면 많이 힘들고 무기력해지고 막 절망감이 밀려와요. 그래도 저 혼자서는 못 갑니다. 제 주변 사람들이 다 있었습니다. 제가 헐리우드 오디션 보다가 한 번은 몇 달을 봐도 안 돼요. 존재감은 먼지였고, 그때 오디션 하나 합격했는데 전화를 했는데 제가 배터리가 방전돼서 못 받았어요. 캔슬이 됐어요. 그 광고료가 30만 원이었습니다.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당시에 제 존재감은 카메라 앞에서 서야지만 배우로서 살아있다는 느낌이었어요. 아니면 먼지였으니까. 그렇게 울다가 자포자기하고 무기력해지고 그럴 때 제가 너무 힘들어서 영상을 페이스북에 하나 올렸습니다. 이 힘든 마음도 누군가에게 도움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때 11살짜리 백인 아역 배우가 장문의 글을 남깁니다. 짧게 얘기하면 미스터 종맨, 슬퍼하지 말아요. 당신은 생각보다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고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쳐요. 당신에게 필요한 건 hug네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I hug you. 당신의 가장 오래된 빅 팬 11살짜리 헬렌 로즈. 이 얘기를 듣고 이 친구의 솔직한 인종과 어떤 나이를 떠나서 그래, 한 번 더 내보자. 이렇게 여러분 힘들어도 무기력해도 무작정 뭔가를 할 수 있어요. 호기심, 원동력으로 그걸 뛰어넘을 수 있고, 그래도 안 되면 내 주변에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 힘든 시기에 많이 힘들 거예요. 표현은 못하지만 여러분들 주변에 누군가는 I hug you 하고 있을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I hug you.
제가 뭐 잘나서가 아니라 저도 제 가능성 그거 하나만 보고 궁금해서 달려가는 사람으로서 여러분 한번 자신의 꿈이 뭐지? 내 가능성은 도대체 어디까지지? 라고 한번 궁금해 봐 주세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act before you think 하고 그냥 무작정 한번 해보세요. 너무 힘들면 뭐 방 청소든 뭐 설거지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전기세, 뭐 가스비 밀린 거 내고 그러면 이메일 이런 거 하게 되고 뭐 세바시 댓글도 남기게 되고 뭐든지 하다 보면은 되게 재미난 일이 생길 겁니다. 왜냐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안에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거기에 한번 귀 기울여 보세요. 감사합니다.